477장. 그 장로님이 이제 조금씩 회복되는 것 같아. 그 책 좀 줘, 나한테. 일본 책 좀. 자, 477장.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 둘, 했어? 하나, 둘, 셋, 넷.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 가리라. 좁은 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을 구주시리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분이시라.
아멘.
아멘.
김규 목사님 일본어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天にまします我らの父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御名が崇められますように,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御国が来ますように, 나라에 임하옵시며, 御心が天で行われるように、地でも行われますように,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私たちの日ごとの糧を今日もお与えくださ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私たちの負い目をお許しください。私たちも私たちに負い目のある人たちを許しました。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私たちを試みに合わせないで悪からお救いください.
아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国と力と栄はとこしえにあなたのものだからです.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牧師の言葉時、聖霊の力って主の言葉を伝えるし、あなたの祝福のメッセージが宣言されるように。 목사님의 말씀 전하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축복의 메시지가 선포되게 하옵소서.
아멘.
この時間 유튜브 S007S を通じて視聴及びの方に聖霊の力が望むように、 이 시간 유튜브 S007S를 통해 시청 및 구독하는 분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イエス様の名前でもあります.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에 화답하는 찬송 495장 경배 찬양 순례자의 노래.
기도에 답하는 찬양입니다. 경배 찬양 495장입니다. 순례자의 노래.
하나, 둘,
저 멀리 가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땅을 세웠네. 저 막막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고 내일은 저고 주 보름 전하리.
하나, 둘.
아득한 나의 갈 길 다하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힘들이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늘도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아멘.
이제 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 1절로 5절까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절로 5절.
창세기 1장 1절로 5절입니다.
찾아드려요? 원하나?
예.
창세기 1장 1절로 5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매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
네, 특송 김기 목사님 찬양
이제 특송을 올려드립니다.
411장 예수 사랑하시는 특송을 드리겠습니다. 1절 2절 1번으로 키 올려서 반주해서 1번으로 3절 4절.
主我を愛す主は強ければ我はことも恐れはあらず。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を愛す。我が罪のため栄えを捨てて雨より下り十字架につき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を愛す。
반주. 하나 둘.
御国の門を開きて我を招きたまえびいざにてのぼら。我が主イエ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を愛し、我が君イエスよ、我を清めて良き働きをなさしめたまえ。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を愛し。 아멘.
아멘, 할렐루야. 정그레이스 목사님.
이제 정그레이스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난 마이크 없어도 돼. 마이크 들고 내가 들고 하라고. 안 들고 해도 되는데.
다 같이 기도합시다.
마이크 켜세요.
다 같이 기도합시다.
Let's pray together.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Oh, thank God
세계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with a mission to the world
영어와 한국어로
and English and the Korean,
설교를 준비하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we prepared for the sermon.
이 메시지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Through this kind of sermon, let the most of people come back to the Lord.
때가 임박하여 부족한 제가
It is upcoming, I'm very lack.
영어와 한국어로 말씀을 들고 일어섰습니다.
And English and Koreans, I'm standing up to preach.
과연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며
How the God is our Father.
우리들의 아버지시며 모든 죄를 도말하여 주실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Our Father, you just cleansed us all our sins from us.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Through this kind of sermon, God, you have a kind of providence and glorify yourselves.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In the name of Lord Jesus Christ, amen.
아멘.
Amen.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earth and the heaven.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And the earth is very formless and empty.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The kind of deep is over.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The Holy Spirit of God is hovering on the surface of the earth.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God said, Let there be light, and there be a light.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It looks like good to the God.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God has separated the dark from the light.
하나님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God called the light the day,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and called the dark the night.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It is the first day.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God said, there is an expansion between waters.
물과 물로 나누게 하시고
God separated the water from water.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God created the expansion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and separate the under the expansions on over expansion, and there is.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God called the expansions the sky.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There is evening and there is morning, there is second day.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God said, all the things coming into the one spot.
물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Let there be appear on the land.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And God created the things as be land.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And gathered the water we call the seas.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It looks good to God.
천지 창조란
And the creation of the world,
우리들의 이성의 법주를 뛰어넘어
it is kind of beyond our reasons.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할 세계입니다.
We have to look toward with the faith.
오늘날 많은 과학자들이 왈가왈부하며
There are a lot of kind of scientists speaking this or that.
이런저런 이론과 가설과 논리를 전해합니다.
There are a lot of hypotheses and the explanation and the theory.
여기서 뛰어넘어야 할 이성적 사고를
What is the jump up beyond from the interest?
우리는 성경으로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We have to occupy the space for the Word of God.
믿음의 눈이란
What is the view of the faith?
과연 실존적 세계 속에
What is the existential world?
의식주를 해결하며
We're going to solving the all the expansions of earth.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How we living in the world?
또 다른 세계와 만나는 순간입니다.
We're going to encounter the new kind of territory.
차원으로 말하면 3차원을 넘어 4차원과
What according to the dimensions, it is over than three dimensions, approach to the fourth dimension.
그 이상의 차원으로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It is kind of in moment over than the kind of tradition.
천지 창조가 혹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What if you receive not the kind of earth and the creations?
성경을 하나의 신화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If you are taking it as a myth,
신화는 신화일 뿐이지만 성경은 궁극적으로
a myth is a myth. The Bible is example.
우리들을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This is kind of encounter for us.
유일한 통로입니다.
This is the only pathway to get into the God.
이 통로를 통해
Through this kind of pathway,
과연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을
how we can Father and the Son and the Holy Spirit of God, we're gonna feel like a skin like
피부로 느끼면 오감을 동원하여야 만납니다.
throughout all kind of expansions of the feeling without the Bible.
성경이 없다면, 더 정확하게 말하면
I mean, speaking more correctly,
성경이 믿어지지 않으면
what if you're not gonna receive our faith?
성부, 성자, 성령을
How the Holy Spirit and the Father and the Son,
오감으로 느낄 수 없으면
you cannot take in kind of sense.
구원은 다른 세계의 얘기가 되어버립니다.
You're gonna think about it is treated like above our imagination.
이제 천지 창조가
Now we're gonna creation of earth and the heaven.
믿어지기 시작하면
What if you understand the try to faith?
바로 우리는 크리스마스와 부활과 추수감사절 등을
So now, and Christmas Day and Easter Day and Resurrection Day,
경이롭게 받아들이며
you're gonna understand it.
365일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You're gonna stay with the Lord Jesus Christ of all 365 days.
찬양하며 일생을
And the praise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에녹의 삶이 시작됩니다.
with the love like Enoch.
여러분을 여기로 초대하는
I'm gonna invite all of you.
가장 기본적인 성경 구절이
What is the very fundamental word of God?
바로 창세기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바로 그것입니다.
It is exactly like Genesis chapter 1, verse 1 through 10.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mean, there is a God created the earth and the heaven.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The earth is very formless and empty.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The deep is very dark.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The Spirit of God is hovering on the surface of the water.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God said, let there be light, and there be a light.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It looks very good to God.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God separated the dark from the light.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God called light a day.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God called the dark night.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이는 셋째 날이니라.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night. I mean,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It is the third day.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I mean, there is expansions between waters,
물과 물로 나뉘게 하시고
and the separate water from water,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and God created expansion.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The water under expansion, the water above expansion, and there would be like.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God called expansion sky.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There was like evening, there was morning, there is the second day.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God said, there is a submerged into one spot,
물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and the things land is appear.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God called the land would be the earth. 발음이 물이 아니고 무치예요. 사투리가 섞여서 그래요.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And all the water would be seas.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It looks very good to God.
다 같이 기도합시다.
Let's pray together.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영어와 한국어로
Oh Heavenly Father, all the English and all the Korean,
복음을 전함으로써 전하는 자와
we're going to proclaim the gospel of the Lord Jesus.
듣는 자가 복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드립니다.
Our listener and the speakers would be very blessed.
오늘 이 증거한 이 말씀이
Through this kind of word of God,
전 세계의 여호와가 통치할 자이며
and all the world governor is God.
또한 우리에게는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And to us, you are only God we understand, we thank.
이 증거된 말씀이 우리들의 가슴에 새겨지게 하시고
This kind of witness, let us imprint it on our hearts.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Let it work with the living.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In the name of Lord Jesus Christ, pray.
아멘.
Amen.
아멘.
아멘.
Wow, 할렐루야. 네.
아멘.
이 시작이니까 앞으로 더 잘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더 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잘 하셨어요. 네, 할렐루야. 자, 우리 찬송하고 끝내자고요. 네, 찬송. 자, 찬송 오늘 우리 마지막 날이니까 우리 아까 뭐 477장.
477장 경배 찬양입니다.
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드리겠습니다.
우리 계속 교류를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우리 축도를 김현정 목사님, 아직 김정아 목사님으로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김정호 목사님 축도로 찬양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길, 좁은 길, 나의 십자가요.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이 바다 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김정아 목사님 축도로 오늘 오후 예배를 오늘.
아멘. 김정환 목사님 축도로 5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은혜와 성부와 성자의 성령의 충만 충만 교통교통하심이 오늘도 강남대로 교회를 섬기고 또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또 열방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과 또한 가정과 또 교회에 또한 열방에 나가 있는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과 회개하심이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수고해 주셔서 우리 김정아 목사님께 한 번 더
할렐루야.
네.
감사.